민사집행법 개관 우리 한번 볼까요? 음, 우리 사례할 때 첫 시간에 했지, 그치? 예, 안 까먹었을 거야. 왜냐하면 우리 사례하는 내내 이거 봤으니까. 예, 사례하는 내내 까먹었구나. 괜찮아. 또 보면 돼. 어, 또 보면 되니까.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왜 제가 민사집행법을 할까요? 첫 시간에. 예, 학생들 싫어하는데. <laughs> 예, 요즘 사례 기록은 민사집행 기본 개념이 잡혀있진 않는 상태에서는 예, 아예 접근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예, 사례 문제도 그렇고요. 예, 기록 문제도 그렇고요. 뭐 단적인 예로 요즘 채권양도와 채권양도의 경합 이런 거 안 나오잖아. 그치? 채권양도 압류, 채권양도 가압류, 예, 그 다음 전부금, 추심금, 예, 압류의 경합, 예, 기본적으로 전부 다 이렇게 깔려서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기록형은, 기록형은 기초사실관계 안에 가처분이 얘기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가처분 자체를 묻는 문제는 아닌데 기초사실관계에 상단 카드에 이미 가처분이 격려되어 있다. 예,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 그래서 가처분 개념을 기본적으로 모르는 상태에서는 또 접근하기가 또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 민사집행법 기초 개념 한번 하고 그 다음 청구 취지하고, 예, 오늘 예, 이렇게 진행할게요. 자, 우리 유인물 한번 볼까요? 민사집행법. 음. 자, 민사소송 절차는 원고가 자신의 채권을 보전하기 위한 보전처분 절차, 법원을 통하여 확정하는 본안소송 절차, 선고 이후 판결의 효력을 관철하기 위한 강제집행 절차로 크게 구분이 된다. 자, 보전소송 절차는 근거법률이 민사집행법이죠. 그쵸? 예, 민사집행법. <clears throat> 그 다음 시효의 중단, 양도의 법리, 상계법리 이해하기 위해서는 보전처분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된다. 자, 유형, 자, 가압류, 형광펜 전화합시죠. 금전채권의 강제집행 보전을 위한 보전처분입니다. 그래서 가압류가 격려됐다는 말은 청구채권이 뭐다? 금전채권이라는 얘기죠. 그쵸? X 토지를 가압류했다는 얘기는 그 전제 사실로 갑이 을에 대해서 어떤 채권을 갖고 있다? 금전 채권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금전 채권, 그래서 가압류의 보전을 위한, 그러니까 <clears throat> 가압류에 근거된 채권, 요거를 통상 강학상 어, 피보전 권리 또는 청구 채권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음. 피보전 권리 또는 청구 채권. 기초사실관계에서 갑은 을에 대한 어떤 어떤 채권을 피보전 권리로 하여 을의 병에 대한 채권을 가압류하였다. 예. 피보전 채권 아니야. 피보전 권리입니다. 피보전 권리. 피보전 채권은 요즘 강학상 사행위 취소나 채권자 대위권에서의 피보전 채권으로만 한정해서 예, 용어를 쓰고, 실무나 법원에서는 청구 채권이라는 용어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예. 이 청구 채권이 압류로 넘어가면 바로 뭐가 되나? 이제 집행채권이 되는 거죠. 그쵸? 예. 집행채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압류가 됐다는 거는 금전채권을 가지고 있다는 게 전제가 됐다. 자, <clears throat> 얘는 볼까요? 둘째 줄 부동산 가압류, 채권 가압류, 유체동산 가압류. 예, 요 세 가지가 있죠. 예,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음. 가처분, 형광펜, 금전채권 이외의 특정물 채권의 강제집행 보전을 위한 보전처분이다. 계속 형광펜입니다. 나누면 특정물 채권의 보전을 위한 처분금지 가처분, 그 다음 적극적으로 권리관계를 창설해주는 임시지위를 정하는 가처분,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권리관계를 창설해주는 임시지위를 정하는 가처분, 여기, 여기 가로 열고, 여기는 청구 채권이 특정물 채권이 아니어도 됩니다. 청구 채권이 특정물 채권이 아니어도 됩니다. 임시의 지위를 정하는 가처분이 여러분 소위 보전처분의 끝판왕입니다. 예, 보전처분의 끝판왕. 자, 예, X토지 원인무효의 이전 등기가 경료가 됐습니다. 음. 그러면 갑은 을을 상대로 어떤 청구를 하나? 이전 등기 경료됐으니까 무슨 청구하면 되나? 등기 말소하면 되겠지. 그치? 등기 말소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본안은 등기 말소지. 등기 말소 소송하고 있는 도중에 을이 병한테 또 이전 등기를 해줬어. 말소 청구 소송 도중에 이전 등기야.
하, 인수승계 되나 안 되나? 되나 안 되나? 안 되지. 왜? 추가적 승계잖아. 그치? 그러면 야, 원인무효의 등기 말소, 어, 그 원인무효 인정등기 경료대가 등기 말소 청구 소송은 언제든지 이루어질 수 있는 소송이고, 그 다음 말소 청구 소송이 들어오면 <laughs> 피고 입장에서는 어떻나? 등기를 돌릴 수 있겠지. 그치? 돌려가지고 이게 인수승계가 안 되니까 어떻나? 자기에 대한 청구, 청구가 어때? 이행, 어, 이행불능으로 기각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기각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사자를 항정해줘야 되겠지. 그치? 뭐하지? 처분금지 가처분하지. 이 처분금지 가처분에 기초되는 권리, 피보전 권리는 뭘까요? 등기의 X 토지의 말소 등기 청구권이죠. 토지의 말소 등기 청구권은 금전채권인가 특정물 채권인가? 전형적인 특정물 채권이지. 그치? 요런 경우. 그 다음 얘가 건물을 어때? 신축까지 했다 칩시다. 그쵸? 예, Y의 건물 신축해가지고 건물 신축까지 했다. 그러면은 Y 건물 철거 청구도 해야 되잖아. 그치? Y 건물 철거 청구하는데 철거하는 도중에 얘가 다른 놈한테 넘겨버리면 어때? 또 문제 생길 수 있잖아. 예, 또 문제 생길 수 있어요. 예, 넘기면 철거 도중에 넘기면 인수승계는 돼. 근데 철거 청구 도중에 임대차 하면 어떻게 되니? <laughs> 임대차 해가지고 점유승계 시키면은 인수승계 되나 안 되나? 안 되지. 인수승계가 안 되는 거야. 이것도 추가적 승계라서 인수승계 안 돼, 안 되니까 어때? 처분도 못하게 해야 되고 뭐도 못하게 해야 된다? 점유승계도 못하게 해야 돼. 그래서 건물 신축하면 이거 철거하려면 어때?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플러스 처분금지 가처분 다 이제 요렇게 넣어줘야 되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어, 뒤에 기재례도 나오는데 음, 아니, 노트까지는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육류 매도해가지고 매수인이 전부 매수한 이후에 매매대금 전액을 다 지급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인도 받기 전에 육류 찾으러 갔는데, 오, 인도 받기 전날 불이 났어요. 불이 나가지고 고기가 전부 다 타버린 거야. 이행불능이 됐죠. 그렇죠? 이행불능으로서 이 사람은 뭘 취득하게 됐다? 아, 보험금을 취득하게 된 거야. 예, 화재 보험금.
자, 이 화재 보험금이 얘한테 넘어가면은 여기가 뭐 하면 되나? 대상 청구 해가지고 달라 하는데 얘가 곱게 줄까? 그대가 육류 매도인이면 그래 소송은 들어오겠지만 나는 이 보험금을 어때? 빼돌려서 쓰겠다야.